여드름 흉터 치료는 이제 최근에 워낙 다양한 레이저들이 많이 나와 있어서 어, 레이저 치료 위주로 어, 저희가 시행을 하고 있고 치료 효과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. 최근에는 그 fractional 레이저라고 해서 이 표면에 그 작은 미세한 구멍들을 수천 개 정도를 단위 면적당 뚫어주게 되고요. 이 안에서 열을 가해줌으로 인해서 어, 주변의 콜라겐 증식과 함께 새살이 차오르게 만드는 fractional 레이저, fractional 알에프 장비들을 이용해서 치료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어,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어, 이게 증상이 좀 경미한 경우에는 고전적인 방법이긴 하지만 어, 박피제를 이용을 해서 화학 박피제를 이용을 해서 부분 부분 어, 주사를 해주게 되고, 밑에서부터 새살이 차오르는 치료를 저희가 크로스 치료라고 하는데 이 치료를, 이 치료를 통해서도 굉장히 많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또 다른 방법으로는 이와 같이 굉장히 심한 여드름 흉터에 있는 경우에는 fractional 레이저로는 잘 치료가 되지 않기 때문에 고전적인 어, 박피 레이저, 어븀야그를 이용해서 전반적으로 다 깎아주는 레이저 치료를 시행을 하게 되고요. 한 달 정도 지나면 이와 같이 호전되는 양상을 보이게 됩니다. 네.